JTBC의 로맨스 드라마 가족이 선택한 가족이 오늘 방송을 앞두고 공개한 흥미로운 스틸컷은 드라마의 긴장감 넘치는 스토리를 암시하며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 드라마는 10년 동안 한 가족처럼 살아온 세 인물, 김산하, 황인엽, 윤주원, 정채연, 강해준, 배현성, 이 성인이 되어 서로 낯선 존재로 다시 만나는 이야기를 중심으로 전개됩니다. 이들은 각자의 아버지인 김대욱, 최무성, 과 윤정재, 최원영 아래에서 함께 성장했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서로의 존재를 잊고 살아가게 되죠. 공개된 스틸컷에서 김산하와 윤주원이 서로 매우 가까운 거리에서 마주보고 있는 모습은 그들의 복잡한 관계를 잘 드러냅니다. 특히 김산하의 놀란 표정은 이 예상치 못한 만남이 그에게 미치는 영향을 보여주며 두 사람 사이의 불편한 긴장감을 더욱 부각시킵니다. 그들이 지난 10년간 가족처럼 살아온 관계에서 어떤 새로운 역학이 시작될지에 대한 궁금증을 자아냅니다. 김산하는 윤주원에게 우리는 가족이 아니다 라고 말하며 경계를 설정한 상황에서 그 말 속에 숨겨진 복잡한 감정과 진실이 무엇인지 시청자들의 호기심을 증폭시킵니다. 또한 강해준의 생일 파티는 이 드라마의 긴장감을 더욱 고조시킵니다. 어린 시절 어머니가 갑작스럽게 떠난 후 강해준은 윤정재의 보살핌 속에서 성장하며 그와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게 됩니다. 그러던 중 그의 생물학적 아버지인 양동구, 이종혁 가 예기치 않게 등장하면서 갈등이 시작되는데, 강해준이 윤정재를 자신의 아버지로 받아들인 만큼 그들의 관계는 단순한 혈연 이상의 깊이를 지니고 있습니다. 공개된 스틸컷에서는 가족들이 함께 폭풍우를 이겨낸 후에 강한 유대감을 엿볼 수 있습니다. 강해준은 김산하, 윤주원, 윤정재, 김대욱, 그리고 이모 강희현, 민지아과 함께 생일을 축하하며 행복한 순간을 만끽하고 있습니다. 마을의 공식 눈물쟁이로 알려진 강해준은 축하를 받으며 웃고 생일 소원을 빌며 밝은 미소를 지으며 기쁨을 표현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즐거운 분위기는 윤정재의 복잡한 표정과 김대욱의 심각한 표정으로 인해 중단됩니다. 김대욱은 입을 굳게 다물고 있어 불안함을 드러내고 강희현 이모 또한 걱정스러운 표정을 지어 상황의 심각성을 강조합니다. 이로 인해 강해준의 기쁜 생일 파티를 방해할 예상치 못한 사건이 무엇인지에 대한 궁금증을 유발합니다. 지난 10년간 쌓아온 가족의 평화가 위협받고 있는 가운데 시청자들은 앞으로의 전개에 대한 우려를 높이고 있습니다.
가족이 선택한 가족의 다음 두 에피소드는 10월 23일 오후 8시 50분 KST에 방영되며 비키를 통해 시청할 수 있습니다. 이 드라마가 시청자들에게 어떤 감정의 소용돌이를 안길지, 그리고 그들이 쌓아온 관계의 결말이 어떻게 전개될지 주목받고 있습니다. 10년의 시간이 흐르면서 어떻게 변해버린 관계 속에서 새로운 이야기가 펼쳐질지 팬들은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가족 간의 깊은 유대와 갈등, 그리고 예기치 못한 전개가 어우러져 시청자들을 끌어당기는 이 드라마는 단순한 로맨스를 넘어 가족이라는 개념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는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각 인물의 심리적 변화와 그로 인해 발생하는 드라마틱한 상황들이 어떻게 연결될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가족이 선택한 가족은 다양한 감정을 통해 시청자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달할지 기대를 모으고 있으며, 앞으로의 전개에서 보여줄 다채로운 갈등과 화해의 과정이 주목됩니다. 드라마가 시청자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기며 가족이라는 복잡한 관계 속에서 진정한 사랑과 이해를 찾는 이야기를 그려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